안녕하세요, 임고영입니다. 자, 뭐 다 아실 겁니다. 예, 버너죠, 버너. 예, 버너. 자, 이런 버너를 선호하시는 분, 예, 저도 이런 버너를 저도 선호하는 게 아니고요. 예, 저도 가는 곳에 따라서 이런 버너를 선호하는 경우가 있고요. 또 우리 식당에 보면은, 예, 휴대용 버너 있죠. 예, 식당에서 이제 요리해주는 일회용 버너. 예, 그거를 선호하는 장소도 있고요. 부피, 예, 부피가 엄청나게 작기 때문에 부피를 작은 거, 예, 최대한 줄여서 가야 되는 곳에는, 예, 선호합니다. 뭐 근데 그런 거 따지지 않고 무조건 뭐 요런 모양의 버너 선호하시는 분도 계시고요. 그냥 식당에서 이제 그 음식 팔 때, 예, 음식 요리할 때 쓴 일회용 버너, 예, 그거 선호하시는 분도 계신데, 이 버너는 뭐 그걸 선택하든 이걸 선택하든 확실히 안전한 걸 선택해야 됩니다. 네, 확실히 안전한 거. 이런 건 아끼지 말으셔야 돼요. 아껴야 될 때가 있고요. 아끼지 말아야 될 때가 있는데, 이거는 자동으로 뭐 땡처리가 되어 있으니까, 네, 자동으로 땡처리. 한 번쯤 폭발사고 같은 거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예, 이런 거는 진짜 가스 푹 새면서 진짜 잘못, 예, 스위치 잘못 켜면은, 예, 뭐, 아니, 뭐, 긴 말, 뭐, 긴 설명 저도 뭐 당황해서 저도 그런데 긴 설명 뭐 드릴 필요도 없죠. 예, 일회용 가스 버너 같은 거, 휴대용 가스 버너, 일회용 가스 버너. 예. 자, 이런 거 아끼지 마시고요. 이런 거에는 절대 아끼시면 안 됩니다. 자, 들어오셔 이것도 설명이 아주 간단하게 됐으니까 점화 방식이 간단하게, 예, 말 그대로 완전히 원터치 점화 방식, 뭐 다른 것도 다 원터치 점화 방식인데 가장 간단하면서 가장 안전하게. 예. 자, 휴대용 버너, 예. 뭐 더 이상 설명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예. 자, 이 버너가 사실상 더 안전합니다. 이 버너가 사실상 더 안전한데, 이제 뭐 여러 가지 우리가 조금 공간이 넓고, 예, 좀 여러 가지 뭐 이렇게 편의점 같은 거 따지면 이제 좀 식당에 있는 좀 평평한 거, 그냥 일회용 부탄가스 딱 밀어놓고 하는 거, 예, 그걸 좀 많이 쓰는 경향이 있죠. 예, 근데 의외로, 예, 한 줌으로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곳곳에서 사용하기가 편합니다. 상당히 요렇게 딱 해가지고 요렇게 가방에 딱 넣으면은 거의 뭐 부피를 차지하듯 안 하듯, 예, 아주 간단합니다. 예. 자, 부피 아주 적고 안정성 뭐 거의 확보되어 있으니까, 들어오셔가지고 그냥 얘 그냥, 예, 9,000원에 잡아 가시면 됩니다. 얘도. 예. 자, 뭐 얘도 뭐 출시 가격 뭐 거의 9만원에 나와가지고 지금 뭐 9,000원에 그냥 땡처리 들어가니까, 예, 땡처리라 해서 갑자기 위험했던 게 뭐 안전했던 게 위험이지 그런 거 아닙니다. 예. 얘도 신형이 또 나오고 출시하고 나니까 기존에 있던 재고 그냥 땡처리로 가는 겁니다. 예.
자, 마운티아 버너 폭발 사고 일어났다는 거 한 번도 지금 없어요. 예, 마운티아 버너가 폭발 사고가 일어났다, 뭐 유수 이런 데 한 번도 없습니다. 예, 한 번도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사용하셔도 돼요. 자, 그리고 지금 뭐 저기만 9,000원이 아니고, 예, 인터넷에 지금 뭐 3, 4만원대 깔려 있습니다. 뭐 3, 4만원대 깔려 있고요. 마운티아 레이 직렬 버너라고 치시면 돼요. 마운티아 레이 직렬 버너. 예, 마운티아 레이 직렬 버너. 예, 마운티아 레이 직렬 버너. 자, 마운티아 레이 직렬 버너라고 치시면은 이것도 똑같아요. 예, 일단 싼 곳에, 예, 똑같은 물건인데 싼 곳에 많이 구매하게 돼 있어요. 땡처리니까. 자, 9,000원, 단돈 9,000원이니까 지금 뭐 동일 모델입니다. 동일 모델. 다른 곳에 있는데 지금 다른 모델이 아니고요. 다 동일 모델입니다. 독보적으로 그냥 9,000원에 지금 마운티아에서 처리를 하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 예, 저렴하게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마운티아 버너를 이용해서 폭발 사고가 일어났다. 예, 한 번도 없으니까 안전하게 구매하셔가지고, 저렴하게 구매하셔가지고 안전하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좋은 하루 되시고요. 편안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